안녕하세요, 왕입니다. 얼마 찾아왔는데요. 이번엔 다시 brainrot 업그레이드 다시 2화로 찾아왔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일단 근데 일단은 계속 공격할게요. 바퀴 트로피 왔고 일단 쓰레기통 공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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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할게요. 계속 잡았다. 쓰레기통 다시 공격. 열심히 때리는 중. 에? 근데 저 이화때인데 근데 야, 얘 뭔다? 일단은 쓰레기통 계속 공격. 네? 뭐야? 왜 잠들었지? 일단 계속 공격할게요. 에? 부활전 이펙트? 위야 갖고요.
Bombombini Gusini.
봄봄 찌니 꾸시니 너무 열심히 해요. 이제 저는 1일 이벤트 있던데. 1일 이벤트도 있던데요. 그래서 한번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. 근데 빨간색 판다는 못 이기는데. 저기요. 저기요? 야! 야, 이거 쓰레기통을 공격해야겠네. 오케이, 나이스. 뭐랄까, 아무가 있네. 이번 계속 공격. 그 다음에 누구지? 잡고, 이것도 공격. 쓰레기통 공격. 원법이 구시 다음은 뭘까요? 궁금한데. 네, 계속 공격할게요. 이거 딱 봐도 발레리나 카푸치나 같은데. 인벤토리에 보면 오늘은 여기까지 키워볼게요. 릴 랄라 사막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저 송막지는 뭐야 저거? 일단 계속 공격할게요. 여기 쓰레기통도 공격할게요. 근데 왜 이리 프로가 안 도착할까요? 이거 공격. 좋아, 또 다시 쓰레기통 공격할게요.
쓰레기통은 계속 공격. 세 발 있나? 네, 아직까지 뭐야? 드디어 진화했네. 일단은 계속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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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하자. 오케이. 일단 여기 쓰레기통. 근데 상점 없고 없는데 인벤토리 제 유물? 유물? 아, 필요 없단 말이에요. 전동 공격. 가자, 가자! 에? 뭐야 이거? 오, 상자 한 개 받았습니다. 가자. 네, 쓰레기통 공격. 이야, 뭐랄까 안 받아보면 이랬어. 다 싹쓸이하고 다니네. 여기 또 공격. 여기도 공격. 반대편도 한번 가볼게요. 여기는 무슨 자동차가 박혀있냐. 네, 계속 공격할게요. 자, 진화가 빨리 안 되네요.
라면 하나 끓여서
자, 빨리 계속 공격할게요.
밥 먹을 거야. 이따 밥 먹을 거니까
여기도 공격!
불고기 반은 남겨놨다.
두두두두두! 공격! 오케이.
너가 너구리 안 선양 뭐?
이제 받고, 이 이벤트가 없는데,
드실래요? 너구리 드실래요? 선양 드실래요?
라면 내가 어제 하나 드셔보고.
아, 그 통 안에 있더라.
응? 요건 뭘까요? 코드. 에?
나는 너구리.
사투루스, 사투루스, 발레리나 카프,
밥을 맛있게 먹어.
트리피토파.
한 개만 끓인다.
에? 뭐야?
한 개만 끓인다.
공격! 오. 오케이! 피했다.
저는 뭐, 야, 근데
나는 공격했다가 이렇게 뒤집고 해서, 아야!
밥을
야, 미치겠다.
안 먹어.
죽을 뻔. 자꾸 쓰레기가 물어내는 거야!
이제 그냥 계속 공격 해야 좋다. 근데요, 선물 4, 3, 2, 1, 땡. 오케이. 받았다. 이제 요것도 아, 잘못했네. 그냥 쓰레기통 계속 공격할게요. 배신호. 얘 왜 이리 많아? 준비되지 않은 이트는 뭔데? 야,
진이야.
바퀴.
빗소리
아, 뭐야? 한 개 더 공격할게요.
나의 일이 보여줘.
저는요.
와 같이 말씀해주세요.
일단 공격 공격!
진이야, TV 켜줘.
제 거의 다 오케이.
TV를 켭니다.
다치. 자, 오늘요. 저요.
진이야,
네.
유튜브 틀어줘.
어머, 미인이 구신이 저 타이어들? 걔네.
유튜브를 실행합니다.
이제 요거만 때리면 되겠다. 자, 지나면 뭐가 될까요?
진이야, TV 꺼줘.
간다.
Ballerina Cappuccina.
리나카푸치노 진화했습니다. 타이어 한번 해볼까? 이 타이어 너무 안 돼요. 이제 여우 한번 4002K 한번 잡을 수 있나? 잡을 수 있나? 오, 잡을 수 있다. 그럼 쓰레기통을 1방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방. 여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12번이네요. 자, 계속 공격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보니까 암발라 같은데. 일단 계속 공격할게요. 이제 좀 타이어 좀 공격해야겠다. 좀 이따가. 오케이, 됐다. 타이어 공격 가자. 타이어가 체력이 왜 이래 많아? 근데 쟨 뭐야?
오. 일단 계속 공격. 부활절 이벤트 선물. 에? 없잖아요. 신문지. 에? 저기요. 다시 온 걸 환영합니다. 황금사도 보스 전투. 에? 황금사우드 전투? 황금사우드 세상 매주 토요일마다 업데이트됩니다. 에? 오케이. 그러면
성현이 안 추우나요?
일단 계속 공격할게요. 엄마 좀 혼날까봐 좀 무서워가지고 한 번만 지나고 그만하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한번 탈출할 때까지 해볼 거니까 다음 영상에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계속 타이어 공격할게요. 잠깐만요. 엄마한테 얘기할 게 있어서 조금만 기다리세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. 여기서 끊어도 되니 구독, 좋아요 누르고 꺼도 됩니다. 좀 이따 했어요. 엄마, 영상 찍고 있잖아. 저 다시 왔습니다. 네. 야, 여기서 왜 이랬어? 좀 타이어 계속 공격할게요. 오케이, 타이어 한 번 더 하면 되겠는데? 근데 그 새 친구는 어딨지? 이제는 벌써 람보르기니 구신이었는데 어디 갔나요? 네, 계속 공격할게요. 일단은 타이어 없애. 오케이. 막 이제 요거 한 명 갖고 끝내자. 요. 빨간색 판다. 이제 갈게요. 가자.
Boneka Ambalabu.
보네까 안 받아도 또 지나. 자, 갑자기 왜 늦어졌지? 요거요? 안 할 거예요.
안 할 거예요. 그럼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는, 어? 근데 모스 순간이동 해볼게요. 골드 사운드 여행? 여기요. 여기 있습니다. 골드 사우드 모스. 자, 갑니다. 고 할게요. 야, 너무 세잖아. 오케이. 야, 오케이 뭐냐. 나 쓰는 거 맞아요, 이거? 어? 준비. 무료 상자. 저기요, 저기요. 아? 응. 어? 알았다. 아, 이 배터리에서 한번 해볼게요. 상자. 6억. 버튼 해볼게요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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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책. 오케이. 요것도 해볼게요. 간다. 퉁퉁퉁 사우드! 가자. 뭐 나올까요? 예, 생선. 골드 사우드 보스 너무 센 거 아니야? 애들은? 이제 회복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크크. 아, 나노, 나나나노.